이것은 피도 눈물도 없는 희망 사형 선고다. 롯데 자이언츠가 끝없는 8연패 수렁에 빠지면서 팬들의 분노는 하늘을 찌르고 있다. 특히 희망의 불씨라 믿었던 박찬혁마저 벤치에 묶어두는 감독의 고집은 팬들에게 희망 사형 선고와 다름없었다. 이게 롯데야구의 현실인가? 라는 절규와 함께 팬들의 무지성 분노 뒤에 숨겨진 진짜 메시지는 무엇이며 이 끝없는 비극을 끊어낼 마지막 변수는 과연 무엇일까? 지금부터 그 모든 베일이 벗겨진다. 고요하던 8월의 어느 날, 대한민국 야구계는 충격과 혼란에 빠졌다. 한화 이글스가 2025 시즌을 마무리하며 장민재, 김인환 등 6명의 선수를 전격 방출하는 대규모 선수단 정리를 단행했기 때문이다. 이 소식은 단순한 전력의 통보가 아니었다. 2026년 우승을 향한 한화 이글스의 피도 눈물도 없는 선전포고이자 공신과 감정을 모두 버린 냉혹한 경제 논리의 시작이었다. 하지만 이 차가운 결정 뒤에는 팬들의 뒷목을 잡게 만든 불공정 논란이 숨겨져 있었다. 1. 희망 사형 선고와 냉혹한 경제 논리. 희생된 공신들의 눈물. 한화 이글스의 이번 선수단 정리는 김경문 감독 부임 이후 가장 충격적인 행보로 기록된다. 구단은 2026년 우승을 위해 효율성을 극대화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정리 대상에 포함된 선수들의 면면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들은 과거의 공신과 팬들의 사랑보다 데이터와 미래의 가치를 우선하는 냉혹한 논리를 택했다. 장민재 암흑기를 지킨 공신의 비극. 방출 명단 중 가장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선수는 단연 투수 장민재였다. 그는 한화의 기나긴 암흑기에도 묵묵히 마운드를 지키며 팬들의 눈물과 함께했던 프랜차이즈 스타였다. 하지만 구단의 판단은 냉혹했다. 그의 투구 속도 저하, 제구력의 불안정성, 그리고 30대 중반이라는 나이는 ROI 측면에서 가치가 낮다는 냉정한 결론으로 이어졌다. 팬들은 암흑기를 함께 버틴 공신에게 너무 잔혹하다. 인간적인 대우가 아니다라며 분노를 표출했다. 그의 방출은 한화 이글스가 감정을 버리고 승리만을 향해 나아가겠다는 섬뜩한 선언이었다. 김인환, 조한민 로또의 기대 기간은 끝났다. 2022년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며 로또라는 별명을 얻었던 김인환과 유망주 조한민 역시 방출 명단에 포함되었다. 구단의 판단은 명확했다. 복권이 터지기를 기다리는 시간은 끝났다.
김인환은 공격력의 기복과 수비 포지션의 불안정성을 극복하지 못했고, 조한민 역시 팀에 즉각적인 전력 상승을 가져오지 못했다. 구단은 이들의 잠재력 대신 당장 결과를 낼 수 있는 새로운 선수들을 위한 공간을 확보하기로 결정했다. 2. 불공정 논란의 핵심 유로결은 살고 김인환은 짐 싼 진짜 이유. 이번 방출 결정에서 팬들의 분노가 폭발한 지점은 유로결이 잔류와 김인환의 방출이라는 극명한 대비였다. 유로결 역시 팬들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그는 생존했다. 김인환 공격력은 있지만 수비와 주루가 약한 지명타자형 선수다. 문제는 한화에 이미 이러한 유형의 선수가 넘쳐난다는 점이다. 포지션 중복과 수비력 부족은 그를 방출 명단에 올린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다. 유로결은 공격력은 김인환보다 낮지만 외야 수비 및 주루 플레이가 뛰어나고 멀티 포지션 소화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다. 구단은 그를 다재다능한 백업 요원으로 판단. 낮은 연봉 대비 높은 활용 가치를 인정하여 잔류시켰다. 냉혹한 ROI의 선택. 이 결정은 순전히 냉혹한 ROI 계산의 결과였다. 구단은 공격 한 방을 기대하는 김인환보다 어떤 포지션이든 메울 수 있는 유로결이 실용성과 낮은 연봉을 더 높게 평가했다. 팬들의 감정은 외면했지만 구단에게는 가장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3. 낡은 투수 철학과의 결별. 김경문 감독의 강속구 집착 논란. 투수진의 대규모 정리는 한화 이글스가 투수 육성 철학 자체를 바꾸고 있음을 시사한다. 특히 장시환과 윤대경 등 기교파 투수들의 방출은 스피드와 파워를 우선하는 현대 야구의 트렌드를 반영한 것이다. 150kmh의 집착. KBO 리그는 이제 강속구 시대다. 150kmh 이상의 빠른 공을 던지지 못하는 투수는 한계가 명확하다는 인식이 지배적이다. 장시환과 윤대경은 안정적인 제구력을 가졌지만 구속이 140kmh대 초반에 머물러 있었다. 한화는 이러한 기교파 투수 대신 150kmh 이상의 강속구를 던질 잠재력이 있는 젊은 투수들에게 기회를 주기로 결정했다. 김경문 감독의 영향이 결정 뒤에는 김경문 감독의 강력한 의지가 반영되었다는 분석이 나온다. 김 감독은 평소에도 야구는 힘이라고 강조하며 파워와 강한 어깨를 가진 선수를 선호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2026년 우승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낡은 투수 철학을 버리고 새로운 시대의 투수를 키우겠다는 결단을 내린 것이다. 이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혁신을 택한 과감한 승부수였다. 4. 팬들의 분노, 김경문 감독에게 꽂히다. 희생양 논란과 진정한 개혁에 대한 질문. 선수단 정리 후 한화 팬들의 분노는 선수들이 아닌 김경문 감독을 향했다. 팬들이 분노한 진짜 이유는 선수에게만 책임을 묻고 정작 지도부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불공정함 때문이었다. 책임 전가 논란. 한화 이글스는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다. 이는 전적으로 선수들만의 책임이 아니다. 선수 운영, 전술 결정, 그리고 팀 분위기 관리 등 모든 책임은 감독과 코칭 스태프에게 있다. 하지만 정작 방출 명단에는 선수들만 포함되었고 김경문 감독과 코치진은 그대로 유임되었다. 팬들은 성적 부진의 책임을 선수들에게 전가하는 희생양 찾기라며 강하게 비판했다. 물갈이가 아닌 수족 자르기. 팬들은 이번 조치가 근본적인 시스템 개혁이 아닌 수족 자르기에 불과하다고 지적했다. 진정한 개혁은 낡은 코칭 스태프와 비효율적인 프런트 운영진에 대한 물갈이에서 시작되어야 하는데 상위층은 그대로 두고 하위층만 정리하는 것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보여주기 행정이라는 것이다. 공정성에 대한 질문. 팬들은 김경문 감독의 연봉과 권한에 걸맞은 책임을 져야 한다. 왜 선수들만 짐을 싸야 하는가? 라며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던졌다. 이 논란은 단순한 야구 논쟁을 넘어 사회적 공정과 리더의 책임에 대한 깊은 질문을 우리 사회에 던지고 있다. 한화 이글스의 대규모 선수단 정리는 2026년 우승을 향한 도박에 가까운 피도 눈물도 없는 결정이었다. 프랜차이즈 스타 장민재를 방출하고 멀티 백업 유로결을 살린 결정 뒤에는 냉혹한 데이터와 ROI가 숨겨져 있었다. 하지만 이 결정은 팬들의 희생양 찾기라는 분노를 샀고 리더십의 책임 회피라는 불공정 논란을 낳았다. 한화 이글스는 감정을 버리고 효율을 택했지만 팬들의 신뢰와 감독의 책임감이라는 더 중요한 가치를 잃을 위기에 처했다. 과연 이들의 차가운 계산이 2026년 우승이라는 황금빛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 김경문 감독의 책임과 한화 이글스의 진정한 개혁에 대한민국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